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침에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예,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570장 예전찬송 453장 찬양드리며 예배자로 나갑니다. 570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clears throat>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3년 11월 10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사무엘상 25장 9절에서 20절입니다. 사무엘상 25장 9절에서 20절, 사무엘상 25장 9절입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아멘. 역사에 우연은 없습니다만 간혹 인간의 역사에서 작은 사건 하나가 엄청난 비극을 가져오기도 하고 또 엄청난 비극을 막기도 하죠. 1차 세계대전요. 정말 어설픈 총 한 발 때문에 전 세계가 전쟁에 휩싸여가지고 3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제가 그 총 쏘았던 그곳 앞을 지나가 본 적이 있는데요. 직접. 지금도 총자국이 남아있고 뭐 그렇습니다 보니까. 그 뒤로 거기는 계속 그 전쟁터가 돼가지고 정말 고통받는 지역을 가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이스라엘 역사를 뒤바꿀 만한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엄청난 비극이 발생할 상황이 됐고, 또 그 엄청난 비극을 정말 뜻밖의 사람이 막았다는 거예요. 그 내용입니다. 오늘 다윗의 부하들이 나발에게 가서 다윗이 청했던 말, 어제 말씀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그 정도로 자기가 다윗 부하들에게 은혜도 있고 양치는데 도움 받았으면, 그리고 오늘이 또 양털 깎는 날이면 뭐 체면치레라도 좀, 예? 손님 접대를 한다든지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나발이 정말 이름대로 어리석고 악한 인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흔히 동냥은 못해주더라도 쪽박은 깨지 마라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때 하도 많이 들었는데요. 남 도와주기 힘들거든 그 사람 자존심까지 건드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 나발이 지금 다윗의 자존심을 한없이 건드리고 공격했어요. 첫째, 이새 아들이 누구냐? 존재를 부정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에서 이새 아들 다윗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 또 이새 아들로 표현했어요. 다윗을. 다윗 장군이라고 보면 말했는데 무시한 거죠. 그냥. 그 다윗을 어떻게 표현했냐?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다니는 방랑하는 불량자 같아. 요즘 그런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 특히 11절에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기 집 일꾼들에서 준비한 이 음식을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어떻게 주겠느냐? 다윗의 존재 자체를 부정했습니다. 지금 다윗이 왜 도망다니고 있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다 나발은 첫째 인간이 교만하고, 둘째 너무 수준높고 자기 것을 아까워하는 그런 존재고, 세상 돌아가는 물정도 모르고, 특히 은혜를 모르는 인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지금 하인도 다 알아차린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신이 입은 은혜에 대해서는 이 나발은 전혀 언급도 하지 않고 다윗 부하들이 이렇게 모욕을 했습니다. 모욕. 여러분 대개 나라와 나라 사이 전쟁도 말 한마디 모욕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 참 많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말 한마디 때문에 전쟁하는 경우 굉장히 많죠. 악인들은 자신들이 입은 은혜는 정말 생각 안 하고 자기가 누린 혜택에 대해서 보답하지 않으려고 한다고요. 참 이게 문제죠. 이 얘기를 들은 이 다윗의 부하들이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또 먼 길을 걸어갔을 텐데 갈 때만 해도 다윗이 나름대로 한 일이 있고 그러니까 다윗을 믿고 갔을 거라고요. 근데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불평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 부하들 앞에 체면이 말이 아닌 거죠, 지금. 자기 이름 되면, 사실 다윗이란 이름이 요즘 말하면 크레딧 카드인데, 크레딧 카드. 다윗 이름 되면 도와줄 줄 알았는데 이게 뭐냐.
그러니까 화가 났어요. 이때 이제 중요한데 이 다윗이 이 나발 집안을 몰살시키기 위해서, 전멸시키기 위해서 전군 무장해라는, 무장. 완전 무장하라 전부 다. 그 400명 데리고 자기도 무장하고 200명은 가족들하고 물건 지키고 몰살시켜 내려갔어요. 그동안 우리 다윗이 보여줬던 냉정하고 사려 깊은 행동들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도 인간이에요, 인간. 이 감정에 충동되고 자존심이 상해지니까 얼마나 지금 복수의 칼을 가는가 보십시오. 이 다윗도 그런 면에서 연약한 한 인간일 뿐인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표면적으로 보면 다윗이 지 먹고 살려고 이스라엘 민족들, 특히 저 같은 지파 족속을 몰살했다는 거 아닙니까? 소문은 그래 날 거 아니에요. 소문은 그렇게 나. 그럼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될 때 엄청난 장애가 될 겁니다. 다윗을 비판하는 사람 비판하기 좋지 않습니까? 아, 다윗이 지 광야 생활할 때 힘들다고 아무 죄도 없는 민간인 학살하고 그 집안 탈취해갔던 산적 같은 놈이다. 도둑놈이다. 강도다. 뭐 이런 말하면 변명할 여지가 없잖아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 다윗이 지금 그걸 판단할 능력이 안 되는 정도로 지금 화가 났어요. 사람 감정이 앞서버리면요, 이성적 판단을 못하죠. 다윗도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라는 건요, 뭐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설교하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늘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우리 속에 있는 부패한 본성이 튀쳐나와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릴지 몰라요. 오래전에 설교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성령의 자아와 악한 영의 지도를 받는 옛날 옛자가, 새로운 자와 옛자가 함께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둘이 늘 싸운다는 거예요. 이게 옛날 자아가 이 성령의 자아를 눌러버리면 우리가 또 악한 짓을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가르친 주기도문의 기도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고, 하지 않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돼. 날마다. 근데 여기 뜻밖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뜻밖의 인물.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어떤 상황에서는 이름 없이 이 하나님 역사에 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도 말해요. 무명의 사람이에요. 나발 집의 사원 하나예요. 누군지 몰라요. 하인들 가운데 하나다 말이에요. 역사를 움직인 무명의 사람, 저는 그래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나발의 하인이 이렇게 아비가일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막지 않았으면 다윗이 비극을 저질렀을 거고, 그러면 다윗이 왕이 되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역사적 놀라운 사건을 이 사원이 막았어요. 이 나발의 하인이 막았다고.
아비가일 찾아가가지고 지금 자초지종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말합니다. 두 가지를 말하는데 다윗이 자기들을 위해서 얼마나 귀한 일을 했는가. 다윗이 나발의 목자들에게 참 은혜를 많이 베풀었다. 올바르게 평가한 거죠. 근데 나발은 이 다윗의 심부름꾼을 거칠게 대하고 모욕했다. 모욕. 응? 동정을 못할 바에는 그런 쪽방 깨지 말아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힘들어서 못해주겠다 이랬으면 다윗이 이렇게 죽이러 오지는 않았을 텐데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비가일에게 지금 그냥 있으면 우리 온 가족 몰살당한다. 그래서 다윗이 쳐들어오는지도 몰랐을 텐데 왜 이 하인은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옆에서 보기에 이 나발의 행동이 보통 사람의 저런 상황 듣고는 절대로 그냥 있지 않겠다. 그만큼 심했다는 걸 느낀 거예요. 자기가 느끼도 그 느낀 거예요. 다윗이 지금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는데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겠구나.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일에게 이걸 빨리 막아야 된다. 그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사관은요, 자기가 나서서 만약에 일하려고 해보세요. 자기가 나발을 설득시키려 했든지 다윗을 막으려 했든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겠죠. 아니면 사울한테 가가지고 고발해가지고 다윗을 막아달라 그럴 수도 없잖아요. 지금 시간적 여유가 없는데 당장 목이 달아날 판인데. 그래서 아주 현명하게 안주인에게 쫓아가서 자초지종을 다 말했어요. 이게 참 지혜로운 거지 않습니까? 정말 뱀처럼 지혜로운 거지 이게. 우리 성도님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혜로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환이, 하인이 주인 나발을 어떻게 평가했나 보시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불량한 사람이다. 불량한 사람. 풀어서 설명하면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다. 말이 안 통해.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소리만 크고 고집도 세고 늘 자기 잘했다고 막 소리 치는데 대화가 안 돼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사람 제일 무섭습니다. 대화가 안 되는 사람 제일 무서워. 답답하죠 정말. 근데 불량한 사람이라. 이 말이 벨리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벨리알의 아들, 무가치한 사람의 뜻입니다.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도 두려운 줄 모르고 이웃도 함부로 해야 하는 이런 사람, 벨리알의 아들, 무가치한 사람이죠. 무가치한 사람. 우리가 절대 그런 존재는 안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온 동네 사람들이 등 뒤에서 내 등 뒤에서 저 사람은 무가치한 사람이다 욕하는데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지금. 본인만. 그런 존재가 돼서 되겠습니까? 나발 같은 존재. 우리 절대로 교회 안에서 나발 같은 존재는 안 되기를 바랍니다. 본인도 불행하고 얼마나 공동체를 힘들게 만들겠어요.
근데 이 하인의 말을 들은 아비가일이 어떻게 행동했는가 잘 보십시오. 세 가지를 했는데요. 절대 이 지혜로운 여인이라 남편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첫째, 자기가 한 행동을 알리면 되겠습니까? 의논하면 되겠냐고 택도 없는 소리죠. 상황 판단이 빨리 된 거예요. 남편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두 번째로 다윗의 그 상한 마음을 좀 위로하기 위해 가지고 많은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음식을 준비해서 같이 가지 않았다는 것. 왜 그랬겠습니까? 왜? 이제 이 음식 보내면서 얘기했겠죠. 다윗 일행을 만나거든 이것이 다윗 장군에게 드리는 우리 주인님의 선물입니다. 그럼 미리 말하라 그랬겠죠. 다윗이 지금 죽이려고 막 사리를 가지고 분노해서 오다가 아니 이건 또 뭐지? <laughs> 마음이 좀 누그러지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동안 나발이 회개를 했나? 뭐 이런 생각 했겠죠. 그리고 나중에 아비가일이 마지막에 여기 보니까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갔대요. 그러니까 이 다윗을 어떻게 하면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이 비극을 막을 수 있는가. 이거 아주 정말 잘 알았던 지혜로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아비가일이. 오죽했으면 그 아비가일의 행동과 말을 보고 다윗이 반했던 것 같아요. 와, 이 여자는 대단한 여자다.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되잖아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나발처럼 한 명의 악인이 많은 선을 파괴하게 한다. 전도서 9장 18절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 명의 악인이 많은 선을 깨뜨린다. 근데 오늘 본문 보시죠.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이 많은 악을 또 깨뜨렸습니다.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이 많은 악을 막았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또 아니 평생 동안 여러분 때문에 의를 깨뜨리고 선을 깨뜨린 악인이 되지 않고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많은 의로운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들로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비가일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도 은혜 주셔서 이 하루의 생명을 주셨는데 오늘도 우리가 어떤 존재로 살아갈 것인지 주님 앞에 이 예배드리며 묵상합니다. 나발 같은 존재가 될 것인지, 아비가일 같은 존재가 될 것인지, 아니면 이름 없는 나발의 하인처럼 비극을 막는, 내게는 비극을 막을 힘이 없지만 참 지혜롭게 선택해서 이 비극을 막는 그런 불쏘시개가 될 것인지 우리 자신을 잘 묵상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명의 선인이 이렇게 많은 악을 막았습니다. 많은 비극을 막았고 이후에 다윗이 왕이 되는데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었던 이 비극을 막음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이 됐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이름 없이 이렇게 나발의 하인처럼 살아갈 수도 있고 아비가일처럼 기꺼이 자기 것을 희생하고 헌신해서 겸손한 모습으로 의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 자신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다윗이 분노해서 온 가문을 몰살시키려고 칼을 차고 나왔던 것을 봅니다. 그동안 죽일 수 있었던 사울도 살려주고 정말 같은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기를 잘 지켰던 다윗이 이렇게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서 인간적인 실수를 한 것을 봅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우리 자신이 감정이 격해져서 하지 말아야 될 말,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함으로써 주님 영광 가린 일이 없도록 우리 중심이 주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위하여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내일 토요일입니다. 교회 오셔서 함께 또 예배드리고 교회를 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